뭐 브페가 조수로 보여요? 적당히 좀 하세요. 당신들 선 넘었어. 저는 뭐 억빠하는 게 아니고 브페를 데뷔 전부터 봤는데 잉글랜드 대표팀 골키퍼 픽포드 상대로 에버튼전에서 원더 중거리골을 넣은 선수가 브페고요. 당시 이달의 선수상만 아마 제 기억으로는 세 번 이상을 받았을 거예요. 맨유에서 유일하게 월클인 선수입니다. 비르츠 맘들 혹시나 해서 말하는데 축구 모르는 애들 붙잡고 비르츠가 브페보다 잘하는 애라고 말하기만 해보세요. 그 즉시 저는 매과이어가 반다이크보다 잘한다고 할 겁니다. 제가 좋은 말로 하는 거는 이 영상이 마지막일 겁니다. 저는 말로 안 해요.